삼기다. 알아두면 좋은 단어긴 해요. 삼기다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일 것 같니?
성,
삼기다? 생기다? 비슷해. 만들어지다 이런 의미야. 자, 고전은 어휘 때문에 난감하잖아요. 소리 나는 대로 읽으세요. 자, 우리나라 말은 이렇게 쓰면 이거 무슨 뜻이야?
꽃, 플라워.
그러니까
아니, 무슨 뜻이냐고.
읽어봐.
그거
꽃이. 이렇게 쓰면 알아들어? 맥락으로 이해하는 거죠. 그치? 맥락으로 이해. 꽃이 피었다? 이게 우리나라 말은 이렇게 보고 이 표기를 보고 의미를 떠올린단 말이야. 이게 더 쉬워. 그치? 근데 얘는 꽃이? 다 꽃이? 뭐 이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이상해. 보면 이상해. 그러니까 뭐 하라고? 읽으라고. 왜 그 당시엔 소리 나는 대로 적었어. 소리 나는 대로 적었어. 그래서 이게 들리는 대로 좀 읽으면 그 들린 내용의 맥락을 좀 살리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의미일 가능성이 높아요. 알겠죠? 그렇게 최대한 하셔야 하고, 그리고 이제 고어 표기 중에 그 외워야 되는 부분들도 물론 있긴 있지만 이거 있잖아요. 이게 점 찍힌 거. 이거 어떻게 할래?
알아.
아래안데 이거 어떻게 읽어?
눈치껏.
아,
맞아, 눈치껏 읽는 거야. 아나 의 정도로 바꾸면 돼요. 현대 국어에서. 그리고 이렇게 세모 이렇게 붙은 거 있어. 이거 어떻게 읽을래?
지,
시옷, 지읒, 이응 요 정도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어. 어떻게 읽어?
가을,
가을?
가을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
쌍디귿?
이게 뭐야?
때?
때,
그래, 맞아. 어떻게 읽어?
제일 마지막 거,
맨 뒤에 있는 거.
그래, 맞아. 공부를 좀 했네. 자, 맨 뒤에 있는 이걸 된소리로 바꿔서 읽으면 돼.
된소리.
예, 요렇게 읽으면 내가 아는 단어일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읽고 의미가 떠올라야 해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해되니? 네.